온유하우스에서 전하는 이엠 바운즈와 함께하는 기도묵상 십이월 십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이 기도묵상도 삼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곧 성탄절과 송구 영신 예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이 기도 묵상과 함께 기도로 잘 마무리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변화가 없으면 기도의 응답도 없습니다. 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기도는 인격에 기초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에 따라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주느냐가 결정된다. 우리의 내적 삶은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에도 영향을 미친다. 악한 삶은 악한 기도를 하게 하며 결국에는 전혀 기도하지 못하게 만든다. 우리는 의로운 인격을 갖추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놀랍고 특별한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거룩하지 못한 행동은 기도의 응답을 받는데 방해가 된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려면 의식적이고 의도적인 죄를 철저히 버려야 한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노와 의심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고 가르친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악을 철저히 버려야 한다. 우리는 기도와 행동을 분리해서 생각하면 안 된다. 우리는 죄를 버리든가 기도를 중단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한다. 차갑고 형식적인 기도를 드리면서 악행을 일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사람의 기도는 기도가 아니다. 기도가 삶을 고칠 때 기도는 그만큼 강해진다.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기도는 강력해진다.
인격은 응답을 받는 기도를 드리기 위한 조건이다. 삶이 어떠하면 기도도 그러할 것이다. 앞뒤가 맞지 않는 생활은 기도를 방해하며 얼마 되지 않는 우리의 기도까지 그 빛을 잃게 만든다. 역사하는 힘이 많은 것은 의인의 간구이다. 이 진리를 한 단계 높여서 말하면 어떤 경우에든지 역사하는 힘이 있으려면 오직 의인의 간구가 있어야 한다. 영향력 있는 기도를 드려 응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간절히 사모하고 그분을 기쁘게 해드려야겠다는 열망에 불타고 손과 발을 바쁘게 놀려 그분을 섬기며 계명의 길로 달려가야 한다. 우리의 삶에 깊이 뿌리 박힌 세상적인 생각은 종종 기도의 힘을 무력화시키고 응답을 가로막는다. 기도는 깨끗이 씻긴 마음에서 나와야 한다. 깨끗한 손을 들어 기도할 때 응답이 주어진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끊임없이 소망할 때 비로소 우리의 기도가 능력을 발휘한 것이다. 아멘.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이번 주가 이 기도 묵상의 삼 주차입니다. 또 다음 주에는 어느덧 성탄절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한 해를 마감하는 예배와 새해를 맞이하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이 기도 묵상과 함께 기도로 한 해를 마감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를 기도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주간 기도 묵상을 통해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믿음이 기초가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과 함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 하나님이 주실 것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뜨겁게 기도를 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절한 기도, 뜨거운 기도만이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마지막 묵상부터 이번 주 묵상에는 이런 응답을 받기 위해서 내 인격과 삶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될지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의 제목이 조금 충격적이고 또한 우리 마음을 찔리는 제목입니다. 변화가 없으면 기도의 응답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듣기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 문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절로 수긍이 되고 큰 깨달음이 올 것입니다. 변화가 없으면 기도의 응답도 없습니다.
내 인격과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가 없고 또 기도의 응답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 전에 시편 이십사 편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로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먼저 손이 깨끗해야 됩니다. 손이 깨끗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의 행동에서 세상적인 불의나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마음이 청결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 안에 세상의 악한 마음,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 정욕과 욕심에 사로잡힌 마음, 이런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에 기초한 기도는 먼저 내 인격과 삶을 변하게 합니다. 이 부분을 오늘 묵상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격은 응답을 받는 기도를 드리기 위한 조건이다. 삶이 어떠하면 기도도 그러할 것이다. 앞뒤가 맞지 않는 생활은 기도를 방해하며 얼마 되지 않는 우리의 기도까지 그 빛을 잃게 만든다. 역사하는 힘이 많은 것은 의인의 간구이다. 이 진리를 한 단계 높여 말하면 어떤 경우에든지 역사하는 힘이 있으려면 오직 의인의 간구가 있어야 한다. 오늘 글을 보니까 인격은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기 위한 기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을 뒷부분에 설명합니다. 삶이 어떠하면 기도도 그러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내 삶이 원망과 미움과 욕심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를 드릴 때 어떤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혼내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을 내게 꼭 주십시오. 이런 세상적인 생각으로 드리는 기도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기도는 응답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내 인격이 먼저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하나님, 저 사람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 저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나 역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먼저 변화되게 해주십시오. 또 세상적인 것을 욕망하며 기도하다가도 하나님, 내 욕망대로 기도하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빨리 응답을 해주시고 내 삶에 신원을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하면서 혹시 하나님의 응답을 가로막고 있는 내 안에 세상적인 생각이 무엇이 있는지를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되지 않은 내 안에 세상적인 생각이나 인격은 무엇이 있습니까? 아직도 사람을 원망하고 아직도 세상 것들을 욕망하는 인간적인 마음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먼저 변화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내면의 변화를 통해서 내 삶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나의 내면의 변화와 삶의 모습을 보고 내 기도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이 묵상을 들으면서 내 내면이 변하고 내 삶이 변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힘 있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기도가 모두 넘치도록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는 세상적인 생각이나 행동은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기도에 응답받기 위해서 내 내면에서 변화되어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내 기도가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 나의 인격과 행동이 먼저 변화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게 되기 위해서 먼저 내 인격과 행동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 남아있는 세상적인 생각들, 인간적인 생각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직도 사람을 미워하고, 아직도 세상에 대해서 불평하고, 아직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세상적인 마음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먼저 이런 마음들이 깨어지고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격이 변하고 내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드리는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 하나님께 응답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묵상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들이 이런 기도의 능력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들의 인격을 변화시켜 주시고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